네, 안녕하세요. 부티인입니다. 제가 오늘은 오랜만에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는 검단신도시 제일풍경채가 분양할 곳입니다. 사실 저 뒤쪽으로 분양할 자리는 훨씬 멀리 떨어져 있는데요. 접근할 수가 없어서 최대한 가까운 곳에서 지금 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검단신도시 제일풍경채 일 차, 아마 많은 분들이 관심 갖고 계실 것 같은데요. 여기 청약 절대 넣으시면 안 됩니다. 넣으시면 정말 안 돼요. 넣지 마십시오. 넣으면 망합니다.
네, 검단신도시 제일풍경채 아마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 갖고 계실 거예요. 누가 봐도 좋은 곳이죠. 금액도 상당히 괜찮고요. 입지 더 말할 필요 없겠죠. 그런데도 제가 여기 쓰면 안 된다고 말하는 이유, 여기 쓰지 말라고 말한 이유 명확합니다. 제가 청약을 넣을 거기 때문이죠. 경쟁률 올리지 말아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집이 있어서 어차피 팔십사 타입은 못 쓸 거고요. 큰 평수가 있죠. 추첨제 오십 퍼센트를 노리고 쓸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청약 넣으시면 안 돼요. 제가 몇 가지 말씀 더 드릴게요. 제가 오늘 이렇게 현장 둘러보고 왔는데요. 지금 아무것도 없잖아요. 차만 쌩쌩 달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횡하고 공사판에 살기가 정말 안 좋겠죠. 물론 지금은 이십일 년이고요. 풍경채 입지로 봤을 때 바로 앞에 지하철이 들어오는 정말 드문 초역세권 아파트입니다. 그런데 무슨 지하철이 들어오죠? 인천 지하철이 들어옵니다. 들어올 예정, 아직 다니고 있는 게 아니고요. 이십사 년도 개통 예정이에요. 지금으로부터 한 삼 년 남았죠. 한참 뒤입니다. 풍경채 입주 이십사 년 십일월 예정입니다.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지하철이 생기긴 하는데 이게 인천 지하철이라 이것만 타면 인천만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서울 다른 지역 가려면 이것 타고 무려 한 정거장, 두 정거장, 몇 정거장씩 가야 돼요. 뭐 칠 호선, 인천 이 호선, 구 호선, 공항철도, 그리고 나중에 지티엑스 타려면 한 정거장, 두 정거장씩 갈아타야 됩니다. 제가 여기 앞에 바로 지하철역이라고 했는데요. 여기는 상업지구라 상가들도 크게 들어옵니다. 한 팔 층, 십 층 이 정도 높이 되는 상가인데요. 이런 상가들이 한두 곳만 들어오는 게 아니죠. 열 개 이상 들어올 겁니다. 생각만 해도 번잡스럽지 않을까요? 뭐 여기는 롯데리아, 파리바게뜨 이런 상권을 뛰어넘어서 버거킹, 스타벅스까지 들어올 수 있는 곳인데 내 집에서 걸어서 바로 스타벅스를 갈 수 있다? 이거는 여러분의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아무래도 저는 자식 키우는 입장에서 학교, 학군 이런 것들 많이 보는데요. 여기 유치원이 단지 내에 있다고 하네요. 그런데 초중고는 어떨까요? 상당히 멉니다. 이백 미터, 삼백 미터나 가야 돼요. 엄청난 거리죠. 뭐 성인들 걸음으로야 한 일, 이 분 정도 가겠지만 우리 실제로 학교 다니는 학생들, 아이들 이런 잔 걸음으로 삼 분, 오 분씩 막 걸어가야 돼요.
또 단지 하나 건너서 가야 되는데요. 뭐 아이들 학교 갈 때 그냥 가지 않잖아요. 여기도 봤다가 저기도 봤다가 이것저것 신경 쓰다 보면 못해도 오 분, 육 분 정도 걸릴 겁니다. 뛰어가면 이 분, 삼 분. 물론 당첨되면 저희 아이는 당연히 그냥 이 먼 길을 걸어가게 할 겁니다. 또 제일건설이란 브랜드 한번 볼까요? 아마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실 겁니다. 저도 지금 제일건설 풍경채 아파트 살면서 겨우 알게 됐으니까요. 뭐 국무총리상도 받고 중견기업으로 자리 잡았다고 봐도 될 그런 회사인데요. 그래도 이왕이면 청약 당첨되는 거 국내 굴지의 일 위 대기업 자이나 힐스테이트 이런데 그 가점 쓰셔야 되지 않을까요? 참고로 여기 검단 신도시에는 신도시 계획상 또 입찰 기준상 이런 굴지의 대기업들은 못 들어옵니다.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제일건설이란 브랜드, 풍경채란 아파트 브랜드 저야 당연히 익숙하죠. 청라에도 풍경채 일, 이 채가 있고요. 가정동에도 풍경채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 풍경채에 대한 낯설음이 없죠. 그런데 여러분들 풍경채가 낯선 분들이라면 쓰지 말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 여기 풍경채 아파트는 단지 내 수영장이 있는 게 특징인데요. 사실상 그림의 떡이에요. 코로나 때문에 뭐 정작 이용도 못하고 있고요. 물론 관리비는 지금 나가진 않고 있습니다. 저도 사실 아이랑 이 몇 번 가보지 못했어요. 그냥 아이랑 가서 한 시간, 두 시간 정도 물장구 치고 그러고 나왔습니다. 참, 그리고 여기 검단 신도시 제일풍경채 역시나 사우나도 지어진다고 하는데요. 아파트에 사우나 있는 경우 아직까지 그렇게 많지 않을 거예요. 이거는 뭐 이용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데 저는 몇 번 안 가봤어요. 대신 저희 장모님은 일주일에 서너 번 이상씩 가셨습니다. 마지막 이 말씀 전하면 아마 여기 정말 써야 되는지 고민이 정말 많이 생길 겁니다. 여기 분양가 한번 보죠. 금액이 요즘 국평이라고 하는데요. 팔십사 타입 삼십사 평 기준으로 한 사억 중반 정도 예상하고요. 야, 근데 금액이 이 정도 금액이면 지금 미분양난 강화의 어떤 아파트 오십구 타입 무려 두 채를 할 수 있는 금액이고요. 강화가 너무 멀다 그러면 검단 신도시 일 단계에 있는 신축 아파트 팔십사 타입 한 채 반쪽에서 살 수 있는 금액입니다. 그럼 당연히 뭐를 선택해야 될까요? 아무튼 당첨되면 계약금 십 퍼센트 한 사, 오천만 원 넣었다가 중도금 대출 받고 삼 년, 사 년쯤 뒤에 분양가의 두 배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금액을 단정 짓기는 좀 섣부른 감은 있지만요. 삼 년, 사 년 입주 때 두 배, 이 돈이면 차라리 코인에 넣어서 몇십 배, 몇백 배 불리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여기 쓰시면 안 되겠습니다. 아무튼 백 타입 큰 평수 오십 퍼센트 추첨제 저는 여기 넣을 겁니다.
저는 가점도 낮고 주택이 있어서 어차피 팔십사 타입은 안 됩니다. 팔십사 타입 가점제 백 퍼센트. 그래서 여기 백 타입에 넣을 거고요. 무료 추첨제가 오십 퍼센트입니다. 자, 이렇게 가점 낮은 분들 그리고 주택 있는 분들 절대 백 타입 큰 평수에 넣으시면 안 되겠습니다. 혹시나 당첨될 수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지금 이 영상 보시면서 절대 해서는 안 될 것, 청약통장 예치금 절대 확인하시면 안 돼요. 청약통장 예치금이란 건 모집 공고 뜨기 전까지 맞는 금액을 넣어 두셔야 되는데요. 내 주소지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이 영상 보시고 내 청약통장 확인하지 마시고요. 그러면 그냥 가만히 계시면 되겠습니다. 모집 공고일 전까지 금액을 채워넣지 않으면 여기 아예 쓸 수 없으니까요. 오늘 제 설명 들으니까 아, 정말 여기 쓰면 안 되겠구나 이런 생각 드시지 않나요? 저는 가점이 낮고 또 주택도 있기 때문에 백 타입 넣을 겁니다. 가점이 높은 분들 당연히 팔십사 타입 넣으셔야겠지만요. 가점이 낮거나 주택이 있는 분들 제 설명 드리니까 절대 쓰면 안 되겠다는 생각 드시죠? 이렇게 검단신도시 제일풍경채 십이월 달 청약을 앞두고 있습니다. 네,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부티인이었습니다. 설마 오늘 내용 듣고 곧이곧대로 믿고 안 쓰실 분들 진짜 안 계시겠죠? 저야 그럼 좋지만요.